10월 29일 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새로운 날을 시작하며 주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열 수 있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날마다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오늘도 한 걸음 주의 뜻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아시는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132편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시편 132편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주님, 다윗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가 겪은 그 모든 역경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다윗이 주님께 맹세하고 야곱의 전능하신 분께 서약하기를 내가 내 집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도 오르지 아니하며 눈을 붙이고 깊은 잠에 빠지지도 아니할 것이며 눈꺼풀에 얕은 잠도 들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계실 장막을 마련할 때까지, 야곱의 전능하신 분이 계실 곳을 찾아낼 때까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였습니다. 법궤가 있다는 말을 에브라다에서 듣고 야알의 들에서 그것을 찾았다. 그분 계신 곳으로 가자. 그 발 아래에 엎드려 경배하자. 주님, 일어나셔서 주님께서 쉬실 그곳으로 드십시오. 주님의 권능 깃들인 법궤와 함께 그곳으로 드십시오. 주님의 제사장들이 의로운 일을 하게 해 주시고 주님의 성도들도 기쁨의 함성을 높이게 해 주십시오. 주님의 종 다윗을 보시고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세우신 그 종을 물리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셨으니 그 맹세는 진실하여 변하지 않을 것이다. 네 몸에서 난 자손 가운데서 한 사람을 왕으로 삼을 것이니 그가 보좌에 앉아 네 뒤를 이을 것이다. 만일 네 자손이 나와 더불어 맺은 언약을 지키고 내가 가르친 그 법도를 지키면 그들의 자손이 대대로 네 뒤를 이어서 네 보좌에 앉을 것이다. 주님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그곳을 당신이 계실 곳으로 삼으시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곳은 영원히 내가 쉴 곳, 이곳을 내가 원하니 나는 여기에서 살겠다. 이 성읍에 먹거리를 가득하게 채워주고 이 성읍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거리를 넉넉하게 주겠다. 제사장들로 의로운 일을 하게 하고 성도들은 기쁨의 함성을 지르게 하겠다. 여기에서 나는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큰 왕이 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왕의 통치가 지속되게 하겠다. 그의 원수들은 수치를 당하게 되지만 그의 면류관만은 그의 머리 위에서 빛나게 해 주겠다. 시편 132편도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 134편까지 이어지지요. 120편부터 시작해서 15편의 시편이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향해 갈 때 누구를 가장 먼저 떠올릴까요? 성전을 지은 솔로몬을 떠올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일 같은데, 사실 솔로몬을 먼저 생각하는 것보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을 짓기로 계획했고 성전을 지을 준비를 했던, 그리고 처음부터 성전을 향해 자기 마음을 다 드리고자 했던 다윗을 이스라엘 백성은 기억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전이 지어지고 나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약속하시면서 그 모든 것에 다윗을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고 했을 때 너의 손으로는 성전을 짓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이유는 역대기에서는 다윗이 피를 많이 흘려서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신명기에서 약속하셨던 성전을 지을 사람은 성전을 짓게 될 때에는 모든 전쟁이 마쳤을 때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온전히 평화가 깃들 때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윗은 전쟁을 계속해서 치러야 했던 사람이기에 성전을 짓지 못했죠. 그러나 성전을 짓기로 모든 생각과 계획들이 진행된 것은 다윗의 때였고, 다윗은 성전을 짓고자 하는 열망이 가득했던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는 그 일들이 있었고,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성전을 올라갈 때 순례자들이 먼저 생각하는 것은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을 기억하다 보면 다윗이 겪었던 역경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서약하고 살았던 것들, 그 일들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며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긍휼을 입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 먼저 생각하고 말했던 것은 다윗을 기억하여 주십시오라는 그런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어떠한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나요? 오늘 3절부터 나오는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모하고 살았던 사람인지 알 수 있죠. 내가 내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다윗이 왕궁을 지었거든요. 아주 훌륭하게 지었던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왕궁에서 다윗이 먼저 생각한 것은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와서 장막에 이렇게 놓고 다윗이 그것을 보고 있으면서 와, 내가 내 집에 사는 평안함을 다윗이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궤가, 하나님의 임재가 왜 장막 안에, 텐트 안에 있지? 그것을 안타까워하고 너무너무 아쉬워했던 것이 다윗이었다는 거죠. 그 말에, 그 마음의 고백이 여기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내 집 장막에 들어가지 않겠다. 내 침상에도 오르지 않겠다. 눈을 붙이고 깊은 잠도 자지 않겠다. 얕은 잠도 들지 못하게 하겠다. 언제까지? 주님께서 계실 장막을 마련할 때까지. 여기 나오는 장막은 지금 다윗 눈에 보이는 텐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법궤가 모셔질 성전을 짓는 그 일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 야곱의 전능하신 분이 계실 곳을 찾아낼 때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리고 법궤를 가지고 오고, 그리고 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입성시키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을 계획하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들을 다윗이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법궤를 찾아올 때의 다윗의 기쁨들, 그리고 쉬실 그곳으로 두십시오라고 하고 주님의 제사장들이 의로운 일을 하게 해달라. 이것은 성전 안에서 있을 모든 기능들, 성도들이 기쁨의 함성을 높이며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들, 하나님께 온 백성이 예배하는 일들, 그 일들을 다윗이 정말 간절히 원하고 있었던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때 주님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시는 일, 그 왕좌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들의 자손이 대대로 너의 뒤를 이어서 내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것 12절에 나와 더불어 맺은 언약을 지키고 내가 가르친 그 법도를 지키면, 다윗 너의 자손이 나의 말을 지키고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가면 너의 뒤를 이어서 내 보좌에 계속 앉게 되는 다윗의 그 보좌가 영원히 지속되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시온을 택하시고 그 예루살렘 성전에 지어질 그곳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영원히 살겠다. 그 모든 것들을 다윗이 준비했으니 이제 다윗을 기억해 달라고 하는 것. 예루살렘의 성전에 지어지는 그 모든 터가 마련되는 그 모든 것도 다 다윗이 했던 일들이기에 다윗을 기억해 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억하고 계시기에 이스라엘의 왕들의 역사 속에서도 누구는 다윗처럼 살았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았다라는 고백이 된 것이죠. 다윗을 기억해 달라는 이 고백은 그래서 굉장히 유효한 것입니다. 그런데 항상 그런 마음을 갖게 되죠. 언제까지 다윗만 <laughs> 생각하고 살 것인가? 다윗 같은 사람이 또 나올 수는 없는가? 물론 기준점을 삼았으니까 그렇겠지만 누가 그렇게 다윗처럼 살았을까? 이스라엘의 유다의 왕들 중에 히스기야, 요시야 그 정도만 그렇게 나타나 있으니 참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다윗처럼 살 수는 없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윗이 완벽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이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예, 다윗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한 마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자신이 실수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그 누구보다 사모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죠. 이 사실을 기억하며 성전으로 사람들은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 때문에 그렇게 믿음의 길을 살기로 하고 이 언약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으니 그 언약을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우리도 그렇게 살겠습니다라는 그 고백을 하며 성전으로 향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장막에 있는 것을 보고 성전을 지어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성전을 향하는 사람들은 다윗을 기억합니다. 역경 속에서도 성전을 짓고자 했던 마음을 가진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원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지은 후에 해야 할 일들까지도 계획했습니다. 다윗 자신은 성전을 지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살았습니다. 다윗의 후손들은 다윗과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합니다. 다윗을 기억해달라는 간구는 단순히 우리가 다윗에게 기대하고 다윗에게 기대어 살겠다라는 고백을 넘어서 우리가 다윗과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십시오라는 고백으로 그렇게 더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고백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